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국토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일조권 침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많이 궁금하시고 어느 정도 대충 들어서 아시는 부분인데, 그러면 일조 침해가 어느 정도 침해가 되면 피해로 인정을 받느냐, 아니면 조금만 침해됐다고 해서 다 인정을 받느냐, 그러니까 공사금지도 시키고 손해배상도 청구하고 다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어느 정도 어디 듣기를 수인한도 뭐 이런 얘기 있죠. 거기에 해당돼야만 피해로 인정되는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동안 관련 소송을 직접 수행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 어느 정도 침해가 되면 피해로 인정되느냐, 수인 한도라고 합니다. 수인, 인내할 한도. 그러니까 우리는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사회생활을 하고, 특히 도심 같은 경우에 보면 그 건물이 빽빽하게 들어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같이 공동생활하니까 어느 정도 참아라, 이 정도는. 안 그러면 아무도 안 참는다 그러면 아무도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먼저 딱 건물 지은 사람만 건물이 제대로 되지 나머지는 재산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침해까지는 인정을 한다, 이 얘기죠. 자, 이게 이제 어느 정도라는 거죠. 자, 십이월 이십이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십이월 이십이일이 뭐죠? 동지팥죽 먹는 날입니다. 그게 동짓날이죠. 이거는 동지는 이십사 절기의 하나로 양력입니다. 음력 십이월 이십이일 해가지고 계속 날짜를 잡지 말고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을 기준으로 하여 하는데, 그 이유는 어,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 동지가 되면 태양이 가장 낮게 떠요. 그러니까 보통 여름 같은 경우는 이게 높게 뜨기 때문에 건물이 빽빽하게 돼도 그 사이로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낮게 뜨면 건물이 앞에 있으면 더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가장 침해를 많이 받는 십이월 이십이일 양력을 기준으로 하여 피해 건물의 첫 번째, 낮 열두 시, 오후 열두 시 그럼 헷갈리시니까 낮 정오 열두 시를 기준으로 해서 앞에 세 시간, 뒤에 세 시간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총 여섯 시간 중에 두 시간 이상만 연속해서 햇빛이 들어오면 참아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낮 정오 열두 시를 기준으로 해서 세 시간씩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총 여섯 시간 중에 띄엄띄엄 띄엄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연속해서 딱 들어오는 시간이 두 시간만 이상 들어오면 참아라 하는 거죠. 참아라. 이건 침해가 아니다 하는 거죠. 두 시간 이상 연속 들어오면. 근데 두 시간 반이 들어오는, 세 시간 들어오는. 만약에 두 시간 일 분이 들어온다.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좀 뒤에 말씀드릴 것처럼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이거나 또는 낮 열두 시를 기준으로 앞에 네 시간, 뒤에 네 시간. 그러니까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총 여덟 시간 중에 연속할 필요 없이 띄엄띄엄 띄엄띄엄 들어오더라도 여덟 시간 중에 네 시간 이상 햇빛이 들어오면 수인한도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들어오더라도 과연 그러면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데 많이 들어오는데 있을까요? 이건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소송하다 보면 일조 측량 감정 회사가 있어요. 그 감정인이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아, 이런 경우는 햇빛이 들어오는 걸로 인정하고 이런 경우는 조금 들어오기 때문에 안 들어오는 걸로 인정하고 이런 그 감별 방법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인정, 안 인정, 인정, 안 인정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시간 데이터예요. 그래서 기준으로 삼을 때 낮 열두 시 기준으로 해서 앞에 삼, 뒤에 삼, 여섯 시간 중에 두 시간 연속 또는 열두 시 기준으로 앞에 네 시간, 뒤에 네 시간 중에 총 네 시간만 들어오면 아이고, 참아야 되는구나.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만 가지고 판단을 하느냐 하는 거죠. 수인한도로만 일조 침해를 판단하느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수인한도에 따른 일조 측량한 결과가 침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 가장 큰 판단 기준이고, 대신 여러 가지 상황도 고려를 해요. 예를 들면 그 피해 건물이 신축 이전부터 다른 건물에 의해서 어느 정도 침해가 돼서 그래가지고 딱 두 시간 반밖에 안 들어오는데 이 건물이 들어서는 바람에 한 시간이 더 줄었다. 또는 삼십 분이 줄었다. 그러면 새로 지은 사람은 억울하잖아요. 이미 옛날부터 다른 건물에 의해서 대부분 다 침해를 받고 약간만 여유가 있는데 내 것 때문에 조금 짓대고 있어 내가 다 복박을 써야 되느냐. 이거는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또는 피해 건물이 남쪽으로 되어 있으면 햇빛이 잘 들어오는데 남쪽으로는 벽으로 나 있고 이미 동향 또는 서향으로 나오는 바람에 남쪽으로 햇빛이 들 때 지 스스로가 벽으로 막아가지고 햇빛이 못 들게 하고 창문을 동향 또는 서향으로 내면 스스로가 일조 시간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잖아요. 이것도 합니다. 왜냐? 남향이 돼 있으면 열두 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충분히 들어갈 텐데 창문을 안 뚫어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 또는 건물 자체 구조에 의해 가지고 기존에도 어느 정도 일조 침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 건물에 따라 가지고 뒷 건물이 침해받는 경우가 있고 기존에도 또는 T자형 모양으로 하는 바람에 자체에서도 이미 침해받고 있는데 내가 짓는 건물에 따라 가지고 약간 더 침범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수인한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내가 책임지라. 이건 억울하지 않느냐. 이런 여러 가지를 법원 판사님이 판단을 하고 일제 침해에 대해서 침해로 인정해가지고 공사금지 가처분을 때리든지 아니면 손해배상 청구소송에 따라 가지고 금액을 인정해줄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합니다. 일단 가장 수인한도가 가장 커요. 일단 이것 때문에 예, 참아야 된다라는 기준이 나오면 밑에 거 볼 필요도 없이 별로 유리한 입장이 안 되게 되는 거죠. 자, 홈페이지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면 일조권 분쟁에 관한 폴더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